히브리서 10장 32절 말씀입니다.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의 신실한 종으로서 힘써 충성하다가도 엘리야처럼 우울증에 빠질 정도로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불쌍한 사람을 도와주고 자신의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하며 살아가고 자신을 위해서 20불짜리 신발 하나 사는 것은 아까워하면서도 하나님 앞에는 1000불도 아깝지 않게 드리며 살아갑니다. 그런 착하고 선한 삶을 살아가는데도 현재 나에게 그러한 일에 대한 보상이 임하지 않게 되면 우울함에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도 내가 행한 일에 대한 축복을 조금이라도 받아 누려야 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하게 되는 것이 기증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진정한 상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가지고 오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 19절 말씀에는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저희와 회개할세라고 합니다. 이 땅에서 받는 상은 쇠하고 썩고 없어지는 상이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은 영원히 썩지 않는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구원의 상입니다. 교회만 나온다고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내가 확신만 있다고 하여서 구원의 상을 받은 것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확증을 해주셔야지 내가 확신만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구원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루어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두 줄로 줄을 서서 하나님께서 판결을 해주실 때 생명책에서 이름을 찾으시고 난 뒤에 너는 구원을 받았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는 말씀을 해주시는 그 순간의 기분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은 바로 구원이라는 상입니다. 하나님과 항상 함께하는 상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부자처럼 이 땅에서 큰 축복을 받고 살다가 지옥의 상을 받는 것보다 거지 나사로처럼 집이 없고 병이 들고 살아가더라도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구원의 상을 받는 삶을 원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충성하고 헌금하는 것은 하나님께 상을 받기 위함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더 많이 채워주실 것을 바라고 헌금하기도 하고 하늘나라에 가면 더 높은 자리에 앉으며 더 많은 보화를 주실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마치 은행에 저축하는 것처럼 내가 심어놓으면 하나님께서 상 주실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헌신을 합니다. 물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께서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상은 이 땅에서 누리는 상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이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라면 예수님의 삶이나 사도 바울의 삶도 이 땅에서 어느 누구보다도 잘 살게 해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 땅에 있는 것을 사랑하지 않았으며 세상의 것들을 배설물로 여기며 영원한 도성인 하늘나라의 보물을 쌓아두는 증인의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고 하십니다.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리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드러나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주님께서 갚아주실 그때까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인내가 필요합니다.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 외로웠고 핍박을 당하기도 하고 힘든 인생으로 살았던 인생이었다면 하나님께서 직접 그의 눈에 눈물을 닦아주시고 난 뒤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여 놓으신 잔치상에 앉게 됩니다. 그러한 약속을 받기까지 이 땅에서 인내하며 살아야 합니다. 비방과 환난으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어도 기쁘게 생각하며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알고 담대함을 버리지 않을 때 큰 상을 얻게 됩니다. 잠시 잠깐 후면 예수님께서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오시기 때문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야지 뒤로 물러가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신다는 귀한 묵상에 나눔을 주심에 감사를 올려드리는 아침입니다.